당신은 할아버지라는 이유만으로 무시당한 적이 있습니까? 한 노인이 쇼핑몰에서 모욕을 당했습니다. 낡은 옷, 구부정한 등, 느린 걸음. 그것만으로 그는 가난한 노인으로 취급받았죠. 하지만 다음 날 그 노인은 쇼핑몰 전체를 사버렸습니다. 수백억 원을 현금으로. 복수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한 할아버지가 손주에게 남기고 싶었던 따뜻한 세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박만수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침 구 시, 서울 강남의 한 고급 쇼핑몰. 주말 아침이라 사람들로 북적이고 있었습니다. 자동문이 열리고 한 노인이 천천히 들어왔습니다. 박만수, 일흔다섯 살. 그는 낡은 카디건을 입고 있었고 바지는 여러 번 빨아서 색이 바랬습니다. 등은 약간 구부정했고 지팡이에 의지해 천천히 걸었죠. 어서 오십시오. 입구의 젊은 직원이 기계적으로 인사했지만 할아버지를 보는 눈빛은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박만수 할아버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이런 시선에는 익숙했거든요. 그는 일 층 의류 매장으로 향했습니다. 손주 지훈이에게 줄 옷을 사러 온 것이었죠. 저기요. 할아버지는 한 여직원을 조심스럽게 불렀습니다. 초등학생 남자아이 옷 좀 보고 싶은데요. 여직원은 할아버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귀찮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쪽 끝에 있어요. 직접 보세요. 그리고는 돌아서서 다른 손님에게 갔습니다. 명품 가방을 든 젊은 여성 손님이었죠. 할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천천히 아동복 코너로 걸어갔습니다. 한참을 돌아다니던 할아버지는 파란색 점퍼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이거 좋겠네. 지훈이가 좋아할 것 같아. 가격표를 보니 십오만 원. 비싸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는 계산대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어머, 저분 봐. 옷 좀 봐. 뒤에서 두 여자 직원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맞아. 저런 분이 여기서 뭐 사시려나? 십만 원짜리 옷도 못 사실 것 같은데. 쯧쯧, 그냥 구경만 하시다 가실 듯. 할아버지는 걸음을 멈췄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계산대에 도착했습니다. 젊은 남자 직원이 인상을 찌푸리며 물었습니다.
현금이세요? 카드세요? 현금으로 할게요. 할아버지는 주머니에서 낡은 지갑을 꺼냈습니다. 직원은 그 모습을 보더니 옆 동료에게 작게 속삭였습니다. 저 나이에 현금 들고 다니네. 카드도 못 만드나 봐. 그러게. 저 지갑 좀 봐. 완전 낡았어. 할아버지는 천천히 지폐를 꺼내 계산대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직원은 마지못해 계산을 했습니다. 십오만 원입니다. 영수증을 건네며 직원은 말했습니다. 다음부터는 카드 쓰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요즘 누가 현금 들고 다녀요. 할아버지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래요. 조언 고맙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매장을 나왔습니다. 뒤에서 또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니, 저 할아버지 왜 저렇게 웃으시지? 모르겠어. 좀 이상하신가 봐. 할아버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이 무거웠습니다. 지훈이도 나중에 이런 취급을 받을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차 앞에 섰습니다. 낡은 차였습니다. 이십 년은 된 듯한 국산 중형 세단. 곳곳에 녹이 슬어 있었죠. 할아버지는 차 문을 열고 앉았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꺼내 한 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나야. 전화를 받은 사람은 할아버지의 오랜 친구이자 변호사인 정우진이었습니다. 만수 형님, 무슨 일이세요? 우진아, 오늘 그 쇼핑몰 말이야. 네, 형님. 그 강남 쇼핑몰 말씀이시죠? 그래. 인수 절차 진행해. 전화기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형님, 진심이십니까? 그 건물 시세가 오백억은 넘는데요. 알아. 그래도 해. 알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준비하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할아버지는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지훈아, 할아버지가 세상을 조금 바꿔볼게. 다음 날 아침 십 시 쇼핑몰 본사 회의실, 건물주와 경영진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오늘 무슨 긴급 회의래요? 글쎄요. 갑자기 부르더라고요. 그때 회의실 문이 열렸습니다. 어제 그 할아버지 박만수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깔끔한 정장을 입고 당당한 걸음걸이로 들어왔죠. 뒤에는 변호사 정우진과 여러 명의 법무팀이 따라왔습니다. 저 실례지만 누구십니까? 건물주 대표가 당황하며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천천히 자리에 앉았습니다. 박만수입니다. 어제 이 건물 전체를 인수한 사람이죠. 뭐라고요? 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정우진 변호사가 서류 뭉치를 꺼냈습니다. 어제 오후 오 시 박만수 회장님께서 이 쇼핑몰 건물과 운영권 전체를 현금으로 인수하셨습니다. 현금으로? 오백억을? 네. 정확히는 오백이십억 원입니다. 회의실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도대체 당신이 누구길래? 할아버지는 조용히 손을 들었습니다. 그러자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할아버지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저는 박만수, 만수그룹 창립자이자 회장입니다. 만수그룹, 국내 굴지의 건설 및 유통 대기업, 자산 규모만 십조 원이 넘는 거대 기업이었습니다. 어, 건물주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할아버지는 계속 말했습니다. 어제 이 쇼핑몰에서 저는 모욕을 당했습니다. 낡은 옷을 입었다고, 나이가 많다고, 현금을 쓴다고 저는 무시당했습니다. 회의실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화가 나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다만 슬펐습니다. 슬프셨다고요? 네. 제 손주가 자라서 이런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는 게 슬펐습니다. 할아버지의 눈빛은 단호했습니다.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이곳을 바꾸겠다고. 정우진 변호사가 서류를 펼쳤습니다. 오늘부로 이 쇼핑몰의 모든 운영권은 박만수 회장님께 귀속됩니다. 그리고 할아버지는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경영진은 해임됩니다. 뭐 뭐라고요? 대신 새로운 경영진을 선임하겠습니다. 사람을 사람으로 대우할 줄 아는 분들로요. 할아버지는 회의실을 나서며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외모나 나이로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그 말을 남기고 할아버지는 회의실을 떠났습니다. 남은 사람들은 멍하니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같은 날 오후, 할아버지는 쇼핑몰 옥상 정원에 앉아 있었습니다. 잠시 후 다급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할아버지. 초등학교 이 학년 여덟 살 지훈이가 뛰어왔습니다. 뒤이어 할아버지의 외동딸 혜진이 숨을 헐떡이며 따라왔습니다. 아버지.
혜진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쇼핑몰을 인수하셨다고요? 오백억 원짜리를? 그래. 할아버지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아침에 직원들한테 모욕당하셨다는 얘기 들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큰 결정을 하신 거예요? 혜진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지훈이를 무릎에 앉혔습니다. 혜진아, 그게 전부가 아니란다. 그럼 뭔데요? 할아버지는 손주의 작은 손을 꼭 잡았습니다. 내가 오늘 이 쇼핑몰을 산 이유는 지훈이 때문이야. 저요? 지훈이가 순진하게 물었습니다. 그래. 지훈이가 어른이 되었을 때 말이다. 할아버지는 지훈이의 눈을 바라봤습니다. 할아버지처럼 옷이 낡았다고, 나이가 많다고, 천천히 걷는다고 무시당하는 세상은. 할아버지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나는 싫구나. 지훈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나도 그런 거 싫어요, 할아버지. 혜진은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아버지. 그래서 내가 이 쇼핑몰을 샀어. 지훈이가 살아갈 세상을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만들고 싶어서. 할아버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저 멀리 서울의 빌딩 숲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 할아버지에게도 잊을 수 없는 기억이 하나 있단다. 혜진은 조용히 아버지 옆에 앉았습니다. 무슨 기억인데요? 할아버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사부 마이너스 숨겨진 과거. 사십 년 전 이야기야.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낮고 무거웠습니다. 혜진아, 너희 엄마가 너를 임신했을 때 말이다. 혜진은 깜짝 놀라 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엄마요? 그래. 내 엄마는 임신 중독증으로 갑자기 쓰러졌어. 할아버지의 눈가에 슬픔이 어렸습니다. 한밤중이었지. 나는 내 엄마를 업고 응급실로 뛰어갔어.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지. 지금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산모와 아기 모두 위험합니다. 혜진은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어. 병원비가 모자랐거든. 아버지, 그때 나는 작은 건설 현장에서 일용직으로 일하고 있었어. 돈이 많지 않았지. 할아버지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그래서 나는 다니던 대형마트로 뛰어갔어. 거기 고객센터에 적립금이 좀 있었거든. 적립금이요?
그래. 몇 년 동안 모은 거였어. 많지는 않았지만 그 돈이면 수술비를 낼 수 있었지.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나는 고객센터로 달려가서 직원에게 부탁했어. 제발 적립금 좀 확인해 주세요. 급한 일이 있어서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 직원이 뭐라고 했는지 아니? 혜진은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이런 걸로 시간 낭비하게 만들지 마세요, 손님. 지금 바쁘다고요. 뭐라고요? 혜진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나는 애원했어. 제발요, 제 아내가 죽어가고 있어요. 하지만 그 직원은 귀찮다는 표정으로 말했지. 할아버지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런 건 내 알 바 아니에요. 다음에 오세요. 아버지, 나는 그 직원과 십 분 넘게 실랑이를 벌였어. 결국 적립금은 받았지만 할아버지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 십 분을 잃었어. 내 엄마를 살릴 수 있는 소중한 십 분을. 혜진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다행히 내 엄마는 살았어. 그리고 너도 무사히 태어났지. 할아버지는 혜진의 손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기억은 평생 내 가슴에 남았단다. 아버지, 사람을 무시하는 게 얼마나 잔인한 일인지, 그게 누군가의 인생을 얼마나 망가뜨릴 수 있는지. 할아버지는 지훈이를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나는 결심했어. 약한 사람을 무시하는 세상을 절대 그냥 두지 않겠다고. 지훈이는 할아버지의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비록 어린 나이라 모든 걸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할아버지의 슬픔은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괜찮아요. 이제 다 괜찮을 거예요. 할아버지는 손주를 안아주었습니다. 그래, 이제는 괜찮아. 할아버지가 세상을 바꿀 테니까. 오부 마이너스 기자들과의 만남. 다음 날 쇼핑몰 앞은 기자들로 가득했습니다. 박만수 회장님, 왜 갑자기 이 쇼핑몰을 인수하신 겁니까? 복수 목적이라는 소문이 있는데 사실입니까? 오백억 원이라는 거금을 현금으로 지불하신 이유는 뭡니까? 마이크가 할아버지 앞에 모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천천히 그러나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쇼핑몰을 산 게 아닙니다.
기자들이 웅성거렸습니다. 그럼 뭘 사신 겁니까? 할아버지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누구든 나이 때문에, 외모 때문에, 가진 돈 때문에 무시받지 않는 곳을 만들고 싶었을 뿐입니다. 기자들은 숨을 삼켰습니다. 쇼핑몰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곳이 아닙니다. 할아버지는 계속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고 서로를 만나는 곳이며 추억을 만드는 곳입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누군가는 무시당하고 누군가는 상처받습니다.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그런 곳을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지훈이를 바라봤습니다. 지훈이는 할아버지 옆에서 두 손을 꼭 잡고 서 있었습니다. 이 아이가 어른이 되었을 때 누구나 존중받는 세상에서 살게 하고 싶습니다. 기자들은 조용히 할아버지의 말을 들었습니다. 앞으로 이 쇼핑몰은 어르신들이, 장애를 가진 분들이, 혼자 오신 손님들이 제일 먼저 편하게 쉴 수 있는 곳이 될 겁니다. 그리고 직원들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는 교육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할아버지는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돈으로 행복을 살 수는 없지만 돈으로 따뜻한 세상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기자들은 박수를 쳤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인터뷰는 전국에 방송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동했습니다. 저런 분이 진짜 어른이지. 우리도 저렇게 살아야 하는데. 나도 반성하게 되네요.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육 부 마이너스 새로운 쇼핑몰의 탄생. 그날 이후 쇼핑몰에는 큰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변화. 어르신 우선 데스크가 생겼습니다. 일 층 입구 바로 옆에 편안한 소파와 따뜻한 차를 준비한 쉼터가 만들어졌습니다. 어르신들, 쇼핑하시기 전에 여기서 편히 쉬세요. 젊은 직원들이 친절하게 안내했습니다. 아이고, 고맙네요. 어르신들은 감격했습니다. 두 번째 변화. 느린 고객 전용 계산대가 생겼습니다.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계산대 직원들은 느리게 걷는 분들, 시력이 약한 분들을 기다려 주었습니다. 세 번째 변화. 직원 교육 제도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고객은 외모나 옷차림으로 판단하지 않는다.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 친절은 선택이 아니라 의무다. 매주 인성 교육이 진행되었고 직원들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번째 변화. 어르신 무료 음료 코너가 생겼습니다. 쇼핑몰 곳곳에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무료 커피와 차 코너가 만들어졌습니다. 어머, 공짜래요. 이런 곳 처음이네. 어르신들은 환하게 웃었습니다. 다섯 번째 변화. 장애인 편의 시설이 대폭 확충되었습니다. 휠체어 경사로가 곳곳에 생겼고 시각장애인을 위한 음성 안내 시스템도 도입되었습니다. 정말 편해졌어요. 이제 혼자서도 쇼핑할 수 있겠네요. 장애인 고객들의 만족도가 크게 높아졌습니다. 여섯 번째 변화. 직원 복지도 개선되었습니다. 직원이 행복해야 고객도 행복합니다. 할아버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급여가 인상되었고 휴게 시간이 늘었으며 복지 혜택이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직원들의 얼굴에도 웃음이 돌아왔습니다. 칠 부 마이너스 전국에서 가장 따뜻한 곳. 몇 달이 지났습니다. 쇼핑몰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강남에 정말 좋은 쇼핑몰 생겼대. 거기 어르신들한테 진짜 친절하대요. 나도 거기 가봤는데 직원들이 천사 같더라. 입소문이 퍼지면서 쇼핑몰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많이 찾았습니다. 여기 오면 내가 존중받는다는 느낌이 들어요. 직원들이 정말 친절해요. 우리 같은 노인도 귀하게 대해주더라고요. 손주 데리고 오기도 좋아요. 애들 놀이방도 있고 고객 만족도는 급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한국소비자원에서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전국 쇼핑몰 중 어르신들이 가장 사랑하는 장소 일 위 강남 만수 쇼핑몰입니다. 뉴스에도 보도되었습니다. 노인 친화적 쇼핑몰, 전국적 화제, 박만수 회장의 실천, 사회의 귀감. 할아버지는 그 소식을 들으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사무실 창가에 서서 쇼핑몰을 바라보는 할아버지. 아래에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하게 쇼핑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편안하게 쉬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아버지, 혜진이 커피를 들고 들어왔습니다. 정말 대단하세요. 몇 달 만에 이렇게 바꾸시다니. 혜진아, 이건 내가 한 게 아니야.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다 직원들이 한 거지. 나는 그저 방향만 제시했을 뿐이야. 그래도 그 방향을 제시한 건 아버지세요.
혜진은 아버지를 자랑스럽게 바라봤습니다. 그나저나 지훈이는? 아, 지훈이는 아래 놀이방에서 놀고 있어요. 그래. 내려가 볼까? 할아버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삼 층 어린이 놀이방으로 내려갔습니다. 놀이방에서 지훈이가 다른 아이들과 즐겁게 놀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지훈이가 뛰어왔습니다. 재미있니? 응. 여기 친구들도 많고 장난감도 많아요. 할아버지는 지훈이를 안아 올렸습니다. 그때 한 어르신이 다가왔습니다. 혹시 회장님이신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어르신은 깊이 인사했습니다. 덕분에 우리 같은 노인들도 편하게 쇼핑할 수 있게 됐어요. 천만에요. 당연한 일을 했을 뿐입니다. 아니에요. 이런 곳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어르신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여기 오면 우리도 사람 대접받는 기분이 들어요. 할아버지는 어르신의 손을 잡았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곳으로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어르신은 또 한 번 인사하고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할아버지는 그 모습을 보며 깊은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팔 부 마이너스 따뜻한 세상 엔딩. 여섯 개월 후 만수 쇼핑몰은 전국적인 명소가 되었습니다. 다른 쇼핑몰들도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어르신 친화적으로 바꿉시다. 고객 인권 교육을 강화합시다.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일요일 오후 할아버지는 지훈이와 함께 쇼핑몰을 걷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저기 봐요. 지훈이가 손가락으로 가리켰습니다. 한 어르신이 직원의 도움을 받으며 편하게 쇼핑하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저 직원 언니 정말 친절하다. 그렇지? 사람을 소중히 대하는 거야. 할아버지. 지훈이는 할아버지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덕분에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해진 것 같아요. 할아버지의 눈가에 잔잔한 웃음이 번졌습니다. 지훈아. 네. 따뜻한 세상은 말이야. 할아버지는 지훈이를 바라보며 천천히 말했습니다. 돈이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이 만드는 거란다. 사람이요? 그래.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 그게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거지. 지훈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커서 할아버지처럼 될래요. 지훈이는 할아버지보다 더 좋은 사람이 될 거야. 할아버지는 손주를 안아주었습니다. 그날 저녁, 가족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할아버지, 혜진, 그리고 지훈이 저녁 식사를 하며 오늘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버지, 오늘 또 감사 편지 백 통 넘게 왔어요. 혜진이 말했습니다. 어르신들이 보내신 거예요. 정말 감동적이에요. 그래. 할아버지는 편지들을 읽어봤습니다. 쇼핑몰에 와서 처음으로 존중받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행복합니다. 이런 곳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할아버지는 편지를 읽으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할아버지, 왜 울어요? 지훈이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아니야, 지훈아. 할아버지는 행복해서 우는 거야. 행복해서 울 수도 있어요? 그럼, 너무 행복하면 눈물이 나오는 거야. 지훈이는 할아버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할아버지, 저도 할아버지가 행복하니까 행복해요. 할아버지는 손주를 안으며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여보, 우리가 꿈꾸던 세상을 조금이나마 만들었소. 돌아가신 아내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날 밤 할아버지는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해졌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있다. 하지만 돈으로 만들 수 있는 것들도 있다. 나는 내 돈으로 따뜻한 세상을 만들고 싶었다. 그리고 오늘 그 꿈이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다. 지훈아, 너는 할아버지보다 더 좋은 세상에서 자라날 거야. 그게 할아버지의 마지막 소원이란다. 일기를 덮고 할아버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야경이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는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세상은 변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용기로, 한 사람의 결단으로, 한 사람의 사랑으로. 박만수 할아버지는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따뜻한 씨앗을 심었습니다. 그 씨앗은 언젠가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날 것입니다. 더 따뜻한 세상으로. 마무리 멘트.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우리는 매일 누군가를 만나고 누군가와 함께 살아갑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상대를 존중할 것인가, 무시할 것인가, 따뜻하게 대할 것인가, 차갑게 대할 것인가. 박만수 할아버지는 돈으로 세상을 바꿨지만 진짜 세상을 바꾼 건 그의 마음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친절하게 인사하고 누군가를 존중하고 누군가를 배려하는 것. 그 작은 실천이 모여 세상은 따뜻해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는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